저 힐 썼어요. 좋구요. 아, 이거 못 지우겠다. 카르마 맞다 이거. 어? 아이고 아까워. 아이고 아까워. 미포 서포 개쓰레기 진짜. 나 왜 안 듣니? 어? 대박. 어? 잠깐만. 잠깐만요! 도망치고! 저 힐 있어요. 아, 잠깐만. 이거 힐로 못 버틸 것 같은데? 아, 뽑아치기가 쿨이라서 안 돼. 이거 안 죽어. 아, 근데 우리 텔이 두 개잖아. 아, 텔이 두 개인데 왜 이렇게 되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아, 짜증나. 이거 뽑아치기로 카르마 죽였어야 했는데 카르마가 안 죽었어. 야, 각 나왔다. 각 나왔다. 각 나왔다. 죽였고. Good! 좋아요. 네, 확실히 궁 쓰고 싸우면 이제 상대가 뭐냐. 저 힐 있어요. 와, 저거 다 못 잡아? 아, 카르마 개 아깝다. 아, 카르마 개 아깝다. 진짜. 잠깐만. 이건 좋은데 잠깐만요. <laughs> 타워한테 겁나 쳐맞네. 또 집에 가야지. 웬만하면 라인전 쓰레쉬가 그만큼 굉장히 좋아서 특히 견제형 짤짤 챔프들한테 거의 뭐 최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Good! 지렸죠? 이가 쿨인 줄 알았어요. 쓴 줄 알았어요. <laughs> 미안해요. 다음에는 제가 제대로 좀 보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나의 실수를 무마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죽으러 와주다니 고마워 트페야. Thank you. 라인전 라인 클리어 개구리인 지금 어? 지금 이즈리얼 카르마인데 이거 밀어야지. 어디 가냐. 자, 지금 여기 가고 있어요. 그냥 들어가셔도 돼요. 들어가셔도 돼요. 지금 쓰레쉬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어글이 끌리죠 쓰레쉬한테? 나한테 끌리네. 쓰레쉬 잡을 생각을 안 하네 쟤네. 쓰레쉬 저렇게 앞으로 들어가주는데. 그럼 이렇게 궁극기를 한번 흡수해주고 나가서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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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전멸! 죽지마! 극혐. 타워 어글이 나한테 끌렸어. 몰카로 보기 때문에. 어? 잠깐 미드? 어? 아, 써내셨네? 깔끔했죠? 아, 예, 첫 판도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첫판 내가 너무 못했어.